잘해. 솔직히 GOING SEVENTEEN 아니었으면 올 시간이 없었지.
근데 우리 맨날 놀러 오자 놀러 가자 이래놓고 이렇게 오게 됐네.
야, 근데 생각보다 우리끼리 차 타고 이렇게 놀러 오니까 좋네.
<laughs> 생각보다 좋아?
아, 솔직히 족구도 재밌었어.
족구 진짜 재밌었어.
야, 족구 약간 반란이었어. 그 예상치도 못한 애들이 너무 잘해가지고.
우리끼리 그 풋살 했을 때 저희가 말했잖아요. 그 원우 형이랑 이제 준이 형이랑 다 기깔나게 못 해준다고 그랬는데.
잘했어.
잘했어. 막.
와. 아, 요즘 진우 진짜 재밌어.
와. 에나 원, 에나 깻잎 똑.
여러분 여기 우지가 만든 비빔면이 있어요.
아, 비빔면 비빔면.
비빔면 잘 먹을게요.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우와. 형, 우지 형.
근데 이게 고기랑 먹으면 진짜 환상이야.
형 연어. 이것도 여러분 있잖아, 이게 삼겹살에다가 이거를 싸가지고 이렇게 먹어줘야 되거든. 이거거든 딱. 보세요.
진짜 잘 먹는다.
형 틀어놓고.
야, 치즈 진짜 맛있어.
아, 우지 또 전투적으로 먹기 시작했어. 벌써 한 공기 다 먹었어? 두 공기?
그런 체진 사람이 있어.
응.
한국에 왔을 때부터도 이거 한 거 같은데.
그치.
잘 먹겠습니다.
이라고 하나요?
보쌈 짜장면?
보쌈에다 짜장면을 이렇게 싸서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장면 너무 맛있다. 다이어트 하려고 했는데.
와. 와.
새우였네. 너무 맛있어서 애들 지금 말이 안 나와요. 봐봐요, 지금 왜냐면 우리 애들 밥 먹을 때 제일 조용해요.
저희 유일하게 조용할 때가 밥 먹을 때.
네.
유일하게 조용할 때죠, 밥 먹을 때.
호시 형, 그거 맛있게 먹어주세요, 형.
나도 스파게티.
스파게티야? 텐데 맞.
금방 또 지나갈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2019년은 더 이제 열심히 해서 해야죠.
그쵸, 열심히 해야지.
저희가 2017년에도 진짜 금방 지나간 것 같아요. 엊그저께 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벌써 이제 2019년 다.
멋있다. 진짜 멋있는 거야. 푸짐하다. 영롱이 그림을 원했어요, 제가 진짜 오늘. 원래 근데 이렇게 먹어야 진짜 맛있잖아. 그치. 맞아. 그냥 막. 대단하구만. 야, 깻잎 앞접시 쓰는 거 보소. 따라하자, 따라하자.
미안하게 진짜.
힘들어요. 오, 얄미워. 와, 나 정말.
그 싸움 날만 하겠는데? 이해가 되네.
나중에 뭐, 또 반갑겠네.
난 어디 가면 세븐틴이랑 친하다 할 거야.
먹어봐요.
나와서.
맛있다.
맛있어?
팟타이가 맛있네.
백종원 선생님이 왜 길거리에서 먹으라는지 알겠네.
내가 지금까지 먹어본 팟타이 중에 제일 맛있는 거. 한국보다 많이는 아닌데.
몇 번 먹어봤어?
우리 그래도 한국에서 몇 번 먹었어. 맛있어? 그래.
좋아. 바나나.
맛이 없을 수가 없겠네.
네. 먹어봐봐.
어때, 어때?
아이고 아이고. 에이, 깜짝이야.
어때, 어때? 맛이 없을 수가 없어?
바나나를 올려서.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안 단 게 이상할 정도야.
쌀국수 같은데?
쌀국수인데 약간 국물이 조금 진한 약간.
어때, 어때?
맛있는데?
아, 그래? 응.
내 쌀국수인데 진하다.
맛있어, 맛있어.
아, 맛있어. 맛있고, 맛있고. 맛있지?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이게 맛있다니까.
아, 뜨거워.
내 발목에 이걸 떨어뜨려? 내 발목에 이 숙주를.
이거 무슨 주먹밥이야?
뭔가 이제 떨어뜨릴 것 같고 할 것 같다고 했는데 댓글에 메뉴 소개 한번 해주세요라는.
떨어뜨릴 것 같다?
메뉴는요.
자, 일단 저랑 디노가 집은 음식은 여기 서울 호떡이에요.
네. 서울 호떡. 서울 호떡이라는 네, 호떡 음식점인데요.
네. 저는 너무 맛있다.
이 약간 이거 뭐라 하죠? 막창? 대창덮밥 이거 뭐라고 하지?
와, 저건 진짜 대박.
또 이제 입맛 좀 다시 해볼까?
맛있어.
이거 진짜 미쳤다.
혹시 면 좀 한 입만 먹을.
와.
와. 우와 우와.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육회.
와우.
이게 육회
와우.
김밥이야? 육회 녹아.
육회에다가 이 라면 한 젓가락 올려갖고 먹으면 진짜 끝나.
오.
김말도 좋아하지 얘가 또.
나 지금
이제 마지막 디저트? 아, 그거 찍어야 돼?
살짝.
그 정도야?
먹어봐 빨리. 진짜 이거 너무 맛있어.
아, 좋다. 같이 해야 되는데 미안해서 어쩌나. 아, 페베티한테 미안해서 어쩌나.
야, 불락 맛있겠다. 야, 어때?
야, 나 진짜 맛있어. 아니, 차돌박이도 쫄쫄한데 쫄쫄이살은 얼마나 쫄쫄해?
얼마나 쫄쫄해?
형. 응? 소다 소.
어.
와.
비립니까?
쪽쪽 빨아서 먹으면 돼.
와. 진짜 내 사랑 간장게장.
베이컨 냄새 난다.
약간 느낌이
그거 참기름 딱 뿌려가지고 딱 먹으면은. 야, 정말 맛있다.
여기 맛있다, 간장게장. 맛있다.
여기 맛있다, 간장게장. 그 간장도 이제 밥에 딱 비벼가지고 알지.
와, 수프 진짜 맛있어.
라면이나 한 입 더 먹어.
너도 끈질기게 먹는다.
와, 이거 라면이야? 와,
그 집게로 넣어서 뒤척이지 않는 라면이야.
왜 모르는 거야?
두 번째 이제 모르겠어.
하나에 안주하지 않고 달려가는.
아니 모르겠어. 그냥 가는 거야.
그거 맛있어 했을 때 아, 모르겠어 그냥 먹는 거야.
아, 디노가 싸주는 쌈이 맛있네.
괜찮죠?
어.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적절한 양으로 기가 막히게 싸네. 침 뱉거나 하진 않았잖아.
디노가 쌈 싸주면 쌈.
된장찌개랑 김치찌개 왔어요.
오,
김치찌개? 와, 야 잠깐만. 와, 슈아 형 뭐야 이거? 여기 중국 음식을 만들었어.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야, 라면.
야, 라면은 여기.
야, 라면 진짜 미쳤다. 와.
라면.
라면은 다른 거 넣을 필요가 없어.
와, 맛있는데?
왔어. 같이 먹어, 명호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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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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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우와.
소고기 러버는 묵묵히 소고기를 굽네.
이거 소고기 예전에 먹어.
정한이 형 소고기 맛있다.
그래, 소고기는 누가 구워도 맛있어.
<laughs> 고맙다고 얘기한 걸까 무시한 걸까?
아니야, 고마워라고 한 거야. 호싱아 또 구워줄게.
라면 맛있어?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저거.
도겸아, 도겸아 믿지 마. 원 이제 입됐어.
준영이 약간 내가 본 이후로 제일 빨간 것 같아 나.
쟤네 멀쩡해.
나 준영이 얼굴 빨개지는지 몰랐어.
민규 고랑주 한잔 해야지. 지금 8시도 안 됐어.
8시도 안 됐어?
아, 지금 저녁 먹으면 야식 먹을 각이다.